드디어 나왔군.
여러분께서 어쩐 일로 여기에 모이신 겁니까? 역병 때문이라면 태의들이 지금 상의하고 있으니 처방이 나오면 바로 치료해 드릴 겁니다.
당신들이 뭐 궁에서 온 태인의 명인의 큰 소리 치더니 결국엔 아무 소용도 없지 않은가?
내 동생은 약을 먹은 후에 심지어 병세가 더 심해졌네.
그렇소. 원래는 며칠 더 살 수 있었는데 그 약을 먹고 이틀도 못 버티고 죽었소. 당신들이 그러고도 의원이요?
무엄하다! 여러분이 지금 앓고 있는 이 역병은 태의들도 처음 접해보는 병인지라 치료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시간을 좀 더 주시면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처방을 찾겠습니다.
당신들 같은 돌팔이 의원이 처방을 연구해낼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간 우리가 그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소. 도대체 조정에서 당신들을 여기로 우리를 죽이라고 보낸 것이오, 아니면 살리라고 보낸 것이오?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정에서 이번 역병에 대하여 매우 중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살려낼 것입니다.
말로는 살려준다고 하면서 우리한테는 오염된 물을 마시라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말하기도 좀 그런데 전에 그 서태의가 우리 아이가 몸이 허약한 걸 보고 물과 식량을 나눠주었네.
뭐 그렇다면 그 서태희라는 자는 그래도 양심이 좀 있나 보네.
양심이 있으면 뭘 하나? 깨끗한 물과 식량을 보내오지 않는데, 게다가 그 의원이 뭐 제대로 된 약 처방을 연구해낸 것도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다 알아놓은 걸 보시오.
남색 옷을 입은 남자는 이재민이 아닌 것 같아. 아까부터 앞장서서 백성들을 선동하고 있잖아. 이재민들을 진정시키고 나서 조사를 해봐야겠어. 아시겠지만 지진으로 인해 모든 통로가 다 막혀버렸습니다. 돌들을 많이 치우긴 했지만 대량의 마차가 통과하기엔 아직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하여 조금만 더 인내심 있게 기다려 주십시오. 조정에서 반드시 식량과 물품을 보낼 것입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했지 지금까지 제대로 해낸 게 하나도 없지 않소. 분명 지금도 우릴 속이고 있는 것이오.
맞소. 깨끗한 물과 식량을 내놓으란 말이오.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조정의 구제 물품은 금방 도착할 것입니다.
당신들이 먹는 건 죄다 밖에서 가지고 온 것이면서 우리는 어쩌라는 거요? 여러분! 조정이 우리와 같은 백성들을 이렇게 죽게 내버려 두다니 가만히 앉아 기다리기만 하다가 언제까지 버틸지 누가 알겠습니까? 차라리 쳐들어가서 싸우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함부로 움직이지 마시오. 그렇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오.
맞네. 어차피 죽을 거면 이자들의 깨끗한 물과 식량을 가져다가 며칠 버티다가 죽는 게 낫지 않겠는가?
여러분, 더 이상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쳐들어갑시다!
이런 어리석은 백성들이라고! 어서 보고하거라.
양태의, 무슨 얘기를 하셨습니까?
교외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켜 폐하께 파병하여 진압해달라는 청을 올리라고 했습니다.
양태의, 안 됩니다. 백성들이 역병 치료에 실망하여 분노에 눈이 멀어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폭동이라니요.
맞습니다. 그리하면 백성과 조정 사이의 모순은 더욱 깊어질 것이고 이런 모습을 노리는 자들에게 이용을 당한 꼴이 됩니다.
이용당하다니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아까부터 유심히 지켜봤는데 그 남색 옷을 입은 남자가 자꾸 백성들을 부추겨서 선동하고 있었습니다. 분명 누군가 뒤에서 그자를 시킨 게 확실합니다.
실은 저도 누군가 약 처방에 손을 쓴 게 아닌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자들이 빈틈없이 행동해서 아무런 증거도 찾지 못했습니다.
네? 그자들이 대체 누구입니까? 왜 그런 짓을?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원하는 건 바로 이재민들과 우리를 이간시켜 갈등을 격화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모순이 깊어질 만큼 깊어졌으니.
이번에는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 이미 소식을 경성으로 전하라고 했으니 돌이키기엔 늦은 것 같네요.
폐하, 교외에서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어서 올리거라.
폐하, 양태의께서 소식을 전할 사람만 보내고 상소문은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자를 들라고 할까요?
들라하라.
교회에 무슨 일이라도 벌어졌느냐?
폐하께 아뢰옵니다. 교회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뭐라?
대인의 설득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재민들이 태희들의 처소에 쳐들어가서 물과 식량을 강탈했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자 양태희께서 파병하여 진압하기를 청했습니다.
그럼 역병은 어찌 되었느냐? 약 처방을 찾아.
처음 접해보는 병인지라 병세가 심할 뿐만 아니라 수상한 부분도 많아 두 태희께서 아직 방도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녕 방도가 없는 것이냐?
양태희의 말로는 더 이상 교회에 머물다간 그들마저 역병에 걸릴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사희야, 경성교회로 보낸 구제물품은 언제 출발했느냐?
나흘 전에 출발했고 어제 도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외의 도로가 막혀 사람은 지날 수 있지만 마차가 지나기엔 아직 어렵다 들었습니다. 도로를 청소하고 통과하려면 모레쯤에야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병이 퍼진 지 한참이나 지났는데도 완치되지 않았고, 게다가 깨끗한 물과 식량도 없으니 백성들이 원성이 터질 법도 하지. 다만 역병이 계속 퍼지면 교회뿐만 아니라 경성마저도.
폐하.
알겠으니 이만 물러가거라. 경성교회, 능빈.
방금 신첩이 들어올 때 한 병사가 나가는 걸 봤는데 폐하를 뵈러 온 자입니까?
방금 그자가 중요한 소식을 전해왔는데 아직 대신들을 불러 상의하지 못했어. 마침 황후가 왔으니 그대의 의견을 듣고 싶네.
폐하께서 듣고 싶다 하시면 신첩이 낱낱이 아뢰옵겠으나 신첩은 그저 후궁의 여인일 뿐 여인은 정사에 간섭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의견일 뿐이니 정사에 간섭하는 셈이 아니지. 황후가 생각하기에 그 이재민들을 어찌 처리하면 좋겠는가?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니. 대인과 두 태희들이 목숨을 걸고 치료해줬는데 성은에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폭동을 일으키다니. 정말 어리석기 그지없습니다. 신첩이 말실수를 했습니다. 보아하니 폐하께서 이미 대인과 능빈 동생의 일을 알고 계셨군요. 폐하께서 신경 쓰이시면 이 기회를 통해 그자를 다시 능빈 동생의 눈에 나타나지 못하게 하는 건 어떻습니까?
음?
지금의 경성교회는 이미 죽음의 성과 마찬가지입니다. 남아있는 이재민들을 구하지 못한다면 폐하께서 일찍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황후의 뜻은?
폐하께서 이미 대책을 생각해 놓았으리라 믿습니다. 다만 폐하의 인자한 성품 때문에 그 이재민들의 목숨을 포기할 수 없어 결단을 못 내리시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우둔한 이재민들은 폐하의 이런 인자함에 감지덕지하지 않을 뿐더러 조정에서 자신들을 구조하지 않는다면서 원망만 하겠지요. 게다가 역병에 걸린 이재민들이 교외에서 빠져나와 경성으로 도망쳐온다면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짐도 알고 있어. 하지만 그곳에 수천 명의 백성뿐만 아니라 구조하는 병사들도 있는데 어찌 그들을 다 버릴 수 있겠소?
폐하께서 일찍 결단을 내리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그 사람들을 포기하는 대신 더 많은 사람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진아 언니,
또 부랴부랴 막 뛰어오시네요. 폐하가 잠에서 깨겠어요. 오늘은 또 무슨 희한한 물건을 들고 왔어요?
그게 아니라 좀 전에 오라버니가 조정대신들과 대군들을 불러 입궁하라는 명을 내렸어요.
혹시 교회에 무슨 일이 생겼어요?
교회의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켰대요. 그리고 서태희와 양태희는 아직까지 치료하는 방법을 못 찾았대요. 오라버니는 이재민들이 감염구역에서 빠져나와 역병이 경성까지 퍼지면 큰일이라고 했어요.
그럼 조정 대신들의 해결책은 뭔데요?
오라버니께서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교회를 포기하겠다는 결정을 내리셨어요.
뭐라고요? 아무도 폐하를 설득하지 않았어요?
13째 오라버니와 몇몇 대신들만 반대했고 나머지 대신들은 다 찬성했어요. 나중에 13째 오라버니마저도 설득당했고요. 진아 언니, 어떡해요? 그 사람이 아직 교회에 있는데 이를 어떡해요?
폐하는 그렇게 독한 마음을 품으실 분이 아닌데 대체 왜?
실은 소인이 마마께 숨긴 일이 있습니다. 마마께서 벌을 내려주십시오.
괜찮아. 무슨 일인데 말해봐.
요 며칠간 궁에서 마마와 대인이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하인들끼리 이 일을 몰래 논의하기도 하고요.
뭐라고? 누가 그런 허망한 소문을 퍼뜨린 거야?
어쩐지 폐하께서 요즘 따라 날 대하는 태도가 차갑다 했어요. 게다가 독한 마음을 품고 교회 백성을 버리려는 이유도 알겠네요. 안 되겠어요. 그 많은 백성들이 저 때문에 죽게 놔둘 수 없어요. 제가 당장 폐하께 청을 올려야겠어요.